세네갈의 작은 섬마을 파야코, 아직 전기 없는 곳이 상상이 되시나요? 최근 마을에 빛이 생겼어요. 그 빛을 선물한 사람은 토트넘의 파페사르. 고향에 전기 공사를 하고 노트북과 태양광 패널을 기부하고 건강센터도 만들었죠. 영어를 못하고 팀에 융합하기 어려운 어린 사르는 늘 혼자였죠. 경쟁도 심하고 적응하기 어려웠어요. 그때 웃으면서 다가와 포옹해주고 장난치고 주장으로 형으로 팀원으로 감싸줬어요. 진짜 가족처럼 챙겼죠. 아이 같은 사르가 꼭 자기가 처음 왔을 때 모습 같았대요. 함께 뛰는 법을 배웠고 자신감이 생겼고 함께 웃는 일이 많아졌고 팀의 미래로 적응하며 활약했죠. 소니 애착인형이라는 별명도 생겼죠. 손흥민이 떠난다는 소식에 진짜 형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에요. 매일 먼저 다가와 농담하고 웃어주고 안아줬어요. 손흥민의 리더십과 추억에 감사하고 큰 영감을 줬다고 말하며 울먹였어요. 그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손흥민은 그런 사람이에요. 모두가 좋아하고 리스펙하는 사람. 쇼츠로 국제 이슈 파페사르 더욱 멋진 사람으로 훌륭한 선수로 성장하길.